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카자흐스탄 마지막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과연 이 시국에 여행 영상을 올리는 게 시의 적절한가라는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괜히 무슨 여행 영상이야, 지금 분위기도 안 좋은데 라고 욕먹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거꾸로 생각을 했습니다. 활동을 많이 제약을 받으시고 실내 생활을 주로 많이 하시니까 이런 여행 영상 보시면서 기분 전환 좀 하시고 또 다른 재미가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시기를 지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좋은 의도로 올리는 거니까 너무 뭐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 카자흐스탄 마지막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왜 카자흐스탄으로 여행을 와야 되는지 이유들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둘러보기 위해서 차를 한 대 렌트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시외로 나갈 거기 때문에 뭐 길은 좋다고 하지만 혹시 몰라서 사륜구동을 렌트했는데요. 네, 르노의 뭐 더스터라는 차인데 색깔이 나름 뭐 예쁘네요. 근데 여기 차 먼저 빼야겠죠?
예, 카자흐스탄에 여행을 오셔야 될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자연입니다. 저는 지금 카자흐스탄에서 가장 먼저 들려야 될 곳 중에 하나인 차릉, 차링 협곡에 나와 있습니다. 네, 카자흐스탄은 내륙 중에서 가장 큰 나라죠. 몽골도 굉장히 큰 나라긴 한데 아마 카자흐스탄이 한 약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몽골 땅이. 뭐 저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만, 그래서 땅이 넓은 만큼 다양한 자연 환경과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마티를 둘러싸고 있는 산맥부터 해서요, 초원, 사막, 호수, 내륙해긴 하지만 서쪽 끝으로 가면은 카스피해도 바다도 있긴 합니다. <laughs> 멀긴 한데요. 물론 사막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는 뭐 고비 사막이 훨씬 낫고요. 마찬가지로 초원도 여기가 몽골과는 많이 다른 모양이라서 밑도 끝도 없이 <laughs> 초록색으로 쭉 펼쳐진 그런 초원을 원하신다면 몽골로 가시는 게 맞긴 합니다. 그리고 관광지가 좋고 뭐 이걸 떠나서 더 중요한 거는 이 모든 관광지들이 알마티에서 가까이 있습니다. 뭐 거의 세 시간, 멀어봐야 네 시간이면 웬만하면 다 가는 곳이기 때문에 만 오 일 일정 잡고 오시면은 웬만한 곳은 다 둘러보실 수 있고요. 가까운 곳은 들렸다가 다시 시내로 가서 투숙하시고 이게 가능한 일정이 나옵니다. 몽골 같은 경우에는 고비 사막만 뭐 한 일주일 잡으셔야 되고, 뭐 미니 고비, 하르호릉 온천 코스도 한 오 일 잡으셔야 되고, 뭐 홉스골도 그렇게 다 코스별로 거의 뭐 오 일에서 칠 일 잡으셔야 되는데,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주요 관광지들이 다 알마티에서 멀지 않아서 어, 알마티를 중심으로 충분히 관광지를 다 둘러보실 수 있고, 그리고 알마티라는 도시에 또 매력이 있습니다. 아마 카자흐스탄 전반에 걸친 뭐 공통사항이 아닐까 하는데, 겉으로 얼핏 보면은 몽골 울란바타르랑 뭐 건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크게 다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은 역시 구소련 국가였다라는 점, 그래서 러시아 문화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점이 차이가 되겠죠. 물론 뭐 이제 길에도 이렇게 바깥에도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러시아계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니까 그런 느낌이 더 강할 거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음식점 뭐 이런 카페 문화들에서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예를 들면은 그 종업원들의 서빙하는 게 질적으로 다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스탄이라는 나라가 의미하듯이 무슬림 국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유럽 문화와 무슬림 문화가 공존하는 굉장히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색다른 그런 문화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제 러시아 정교의 교회도 있고, 이제 모스크, 이슬람 사원도 있고, 뭐 이게 볼 것들이 좀 많습니다. 딱 보이면은 아시겠지만 텐산 산맥이 병풍처럼 남쪽에서 도시를 두르고 있습니다. 아, 정말 좋더라고요. 이게 만년설 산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눈 덮인 산봉우리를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한 시간 정도 가면은 그 침볼락 리조트로 갈 수 있고, 또 이제 조금 더 가면은 빅알마티 호수도 있습니다. 뭐 이제 그런 아름다운 자연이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어떤 시내 관광이라는 점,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자연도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을 갔을 때는 뭐 보는 것만큼 중요한 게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몽골에 오신 많은 분들이 음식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하세요. 몽골 음식 고기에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심지어는 저도 아직 여전히 몽골 양고기 먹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 저번에 이제 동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 양고기도 굉장히 훌륭하고 맛있게 잘 먹었고, 어느 식당에 들어가나 평균 이상은 합니다. 물론 여기 사시는 분들은 또 음식 맛없다고 투덜거리시는데 어쨌거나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음식 자체도 훌륭하고 종류도 많고 가격도 쌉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집 중에 하나가 아스타나에서 후배랑 같이 갔던 그 돌고 석판구이집 있죠? 라인브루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혼자면 뭐 어떻습니까? 여기 라인브루를 찾아왔습니다. 이게 체인점이더라고요. 하, 말고기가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샐러드도 너무 맛있어요. 되게 신선하고 막, 아, 너무 맛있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석판 요리가. 뭐 생각보다 빨리 익고요. 예, 일단 한 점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전히 맛있네요. 정말 여기는 꼭 와보셔야 됩니다. 얘가 나름 비싼 레스토랑이에요. 그리고 제가 시킨 이 말고기 돌판구이도 가장 비싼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샐러드가 지금 한국 돈으로 칠천 원 조금 넘고 맥주 이천 원 조금 넘고 말고기가 좀 비싸서 그렇지 만 한 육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다 해서 이만 육천 원 정도예요. 지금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음식이. 이거는 한국에 해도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말고기도 비싸서 말고기는 몽골에서 수입하면 안 되나? 어쨌거나 나름 제일 괜찮은 비싼 메뉴를 시켰는데도 이 정도라는 거. 카자흐스탄의 또 다른 매력은 물가입니다.
원래 카자흐스탄 물가가 이렇게 싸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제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셰일가스를 개발하고 기름값을, 석유값을 대폭 낮추면서 루블화가 폭락을 했고, 그때 같이 카자흐스탄 텡게도 같이 폭락을 해서 어, 가장 비쌌을 때 최고점에 비해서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물가가 지금 굉장히 싼 게 순전히 뭐 그 이유 때문인데요. 뭐 언제 다시 오를지도 모르고, 그래서 지금 현재 몽골과 거의 비슷한, 아니면 몽골보다 조금 더 비싼 수준으로 네, 이제 카자흐스탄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 러시아 경제가 회복되고 다시 환율이 오를지 모르겠지만 그 전에 한번 카자흐스탄 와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뭐 지나가다가 카페 겸 레스토랑에 들렸는데, 네, 뭐 이 정도로 음식이 나옵니다. 이게 커피 해가지고 만 원 돈 정도밖에 안 해요. 정말 싸죠.
예, 이거 보세요. 제가 한 구 킬로미터 정도 갈 거거든요. 택시를 타고. 뭐 비싼 게 이천 텡게, 육천 원이죠. 그냥 일반이 뭐 한 천이백 텡게, 한 얼마니? 삼천, 사천 원 좀 안 되는 돈. 뭐 이 정도면은 거의 십 킬로미터를 택시를 타고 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 하면은 약간 슬프고 가슴 아픈 일들만 떠오르는 거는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의 역사에서 뭐 일제 식민지라든가 육이오 같은 좀 가슴 아픈 역사들이 많아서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카자흐스탄도 한국과 한반도와 역사적인 인연이 있습니다. 물론 몽골처럼 직접적으로 부딪힌 뭐 그런 역사는 아니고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바로 고려인들이 카자흐스탄에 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천구백삼십칠 년이죠. 연해주, 그러니까 지금의 블라디보스톡 지방에 살고 있던 어, 고려인들을 스탈린이 강제 이주를 시킵니다. 약 십칠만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뭐 짐도 제대로 못 챙기고 뭐 짐승들처럼 화물칸에 실려서 이곳 카자흐스탄까지 기차로 이동을 하셨고, 오시는 도중에 화물카, 화물기차에서 한 이만 명이 사망하십니다. 여기에 도착하셔서 정말 황무지였죠? 조선인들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로-, 소련에서 가장 성공적인 집단 농장을 꾸려서 결국은 정착을 성공해내고, 현재는 카자흐스탄에 십만 명 정도의 고려인이 살고 있습니다. 뭐 정치인도 있고 블라디미르 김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사업 자수성가하신 분도 계시고, 어, 성공적으로 카자흐스탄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젤료니 시장, 녹색 시장이라고 하는데요. 가시면은 어, 고려인들의 반찬 가게도 보실 수 있고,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고려극장입니다. 물론 얼마 전에 새로 이주한 곳이고 이 년 전인가요? 카자흐스탄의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했던 극장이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홍범도 장군도 이곳으로 강제 이주를 당하셔서, 아 정말 <laughs> 가슴 아픈 얘기죠. 독립운동도 못하시고 이 고려극장에서 수위로 일하시다가 결국은 이곳에서 생을 마감을 하셨습니다. 작년이었죠. 봉오동 전투라는 영화가 개봉했었는데 홍범도 장군에 관련된 영화였습니다. 남한이죠. 대한민국에서는 홍범도 장군의 역할과 어떤 생애에 대해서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당시 독립 투사들이 많이들 그러셨지만 공산당에 가입을 하셨거든요. 홍범도 장군을 행방불명 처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봉오동 전투도 그렇지만 청산리 대첩이죠. 저희는 김좌진 장군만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청산리 대첩의 한 칠십 퍼센트는 홍범도 장군의 역할이었다고 합니다. 그분의 묘는 뭐 알마티에서 너무 멀어서 좀 방문하기는 불가하고요. 최초의 고려인 정착지 중에 하나인 우슈토베라는 곳이 알마티에서 북쪽으로 있습니다. 한 서너 시간 가시면 되는데요. 그곳엔 또 홍범도 장군의 기념비가 있다고 합니다. 카자흐스탄도 저희의 아픈 역사가 담겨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저는 그 이름마저도 구수한 춘자라는 마을에 와 있습니다. 여기 온천단지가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해외여행의 어떤 여러 가지 여정의 중간에 온천욕을 즐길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물이 살짝 미지근한 게 아쉽네요. 탕이 몇 개 있으니까 한번 다 들어가 보도록 하죠 뭐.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뭐 어떤 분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별로 하나도 안 중요한 얘기가 될 수가 있긴 한데, 왜 칠, 팔월 여름 성수기 때 관광 갈 때마다 전 세계 어디든 한국인들, 한국분들 엄청 많잖아요. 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외국인들도 관광객을 가득 차고, 런던 같은 경우도 여름에는 현지 주민들은 다 여행을 가고 휴가를 가고 다 이제 관광객들이 서로 길 물어보고 뭐 이런 <laughs> 상황이 벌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카자흐스탄 경우는 성수기도 굉장히 비성수기 같습니다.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한국 분들한테 관광지로 많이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팔월 극성수기라고 불리는 때도 굉장히 한가합니다. 오늘 뭐 이렇게 돌아다녀봤는데 사람 거의 없어요. 뭐 이월에도 뭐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고, 차린 캐년 갔을 때 좀 사람이 있는데 여름에도 그 정도 수준입니다. 뭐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한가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조금 일찍 다녀와서 이제 친구분들한테 이렇게 자랑하시면 되는 거죠. 야, 카자흐스탄 가봤어? 거기 좋다야 하면서 뭐 그럴 수 있는 뭐 그런 관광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한국 분들 없는 관광지 찾기가 힘들죠. 몽골만 해도 이제 성수기에는 한국 분들 정말 많거든요.
아시다시피 제가 여권 때문에 좀 고생을 해서 마무리를 제대로 못 찍고 돌아왔습니다. 카자흐스탄의 매력, 여행을 가야 될 마지막 이유자 일곱 번째 이유는 사람들입니다. 뭐 저도 당연히 이제 몽골 사람들에 대한 인식이 거주자로서 여행 오신 분들과는 좀 다르겠지만, 저도 아직까지는 카자흐스탄에 살지 않고 여행 또는 출장을 한 세 번 정도 다녀온 입장으로서 말씀을 드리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카자흐스탄 사람들은 몽골 사람들처럼 이렇게 덩치가 좋진 않아서 일단 위압감이 덜하고요. 물론 러시아계 사람들은 약간 효도르형 같은 어, 그런 스타일도 있긴 한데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외국인들한테 호의적으로 잘 해주는 것 같아요. 항상 웃으면서 어디서 왔냐 뭐 이렇게, 그리고 뭐 이제 조금 어려운 거 있으면 잘 도와주려고 하고, 그리고 의외로 뭐 이제 시내에서는 영어를 하는 인력들이 꽤 됩니다. 물론 몽골에서 한국어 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몽골의 장점이 또 있긴 하지만 사람들이 그냥 친절하고 웃으면서 잘 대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웃는 낯이라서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여행을 다녀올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듣기로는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알마티가 밝은 도시라고 하더라고요. 밤에도 안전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런 매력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자면은 몽골이 더 좋다, 카자흐스탄이 더 좋다 말씀드리기는 뭐해요. 어디까지나 이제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돼 있는 거기 때문에 여행은 제 취향에는 카자흐스탄이 조금 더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룹스굴을 갈까요, 바이칼을 갈까요? 라고 여쭤보시거든요. 울란바토르에서 거리는 거의 비슷합니다. 한 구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근데 저는 제 취향을 반영해서 바이칼을, 이르쿠츠크를 가세요라고 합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을 하고 도시에서 벗어나서 하잖아요. 흡수굴 여행을 갈 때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고, 뭐 캠프라든지 이런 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자연과 굉장히 조화롭게 관광지를 해놨고 최대한 자연을 훼손하지 않으려는 노력이 보이는 관광지이긴 한데요. 문제는 캠프 안에만 <laughs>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뭐 식당이라든지 커피숍 같은 거 없고 오직 캠프 안에서 캠프식으로 해결을 해야 되고 커피도 싸가야 되고 어쨌거나 거의 캠프 위주로 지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캠프에 갇혀 있다 보면 하루 이틀까지는 좋아요. 그냥 뭐 자연, 그냥 호수 바라보고. 그런데 한 이틀 지나면은 굉장히 지루해집니다. 제 취향이고 제 성향일 수도 있는데 한국 분들의 성향은 대체적으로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반면에 바이칼 호수는 이르쿠츠크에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그 바이칼 호수 쪽에서 어, 또 괜찮은 호텔 식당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 시내의 어떤 러시아의 문화와 자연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오히려 더 저한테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물론 바이칼 호수가 당연히 흡수굴보다 훨씬 크고 웅장하기 때문에 뭐 그런 맛도 있지만 저한테는 그래서 알마티를 중심으로 펼쳐진 관광지가 훨씬 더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이렇게 어, 이번 영상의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건강히 계시고 이번 여름 여행지로 상황이 좋아진다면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